네, 선발급 제일 경주 시작됐습니다. 선발급 제일 경주 자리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 이호환 선수 바깥쪽에서 천천히 앞쪽으로 이동하는 삼 번 권영민 선수 뒤쪽 육 번 문성은 선수 이어서 오 번 주윤호 선수와 칠 번 오성균, 이 번 기범석, 일 번 권우주 선수 사 코너 지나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. 자, 삼 번 권영민 선수가 먼저 스퍼트, 삼 번 권영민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요. 바깥쪽에서 첫치는 육 번 문성은 선수, 그리고 맞받아치는 오 번 주윤호 선수입니다. 오 번 주윤호 선수와 육 번 문성은 바깥쪽 추입하는 칠 번 오성균. 자, 오 번 육 번, 오 번 칠 번, 오 번 칠 번, 칠 번 오 번, 오 번 이 번 육 번, 칠 번 오 번 이 번 육 번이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일 경주를 함께 하셨습니다. 함께 하신
네, 경륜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나운서 허소영입니다.
어제 마크로 삼월 십
이 위의 성적을 차지했습니다. 최평주는 마크에 집중하고 있는데요. 자, 일 번 최평주 선수가 칠 번 손주영의 앞쪽 자리를 바라봤습니다만 여의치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대열 세 번째 있는 오 번 김성진, 어제 경주 사 위에 그쳤습니다. 자, 대열 선두는 사 번 장동민, 이어서 일 번 최평주, 오 번 김성진, 칠 번 손주영, 육 번 김용남, 이 번 조봉희, 삼 번 최근식 선수. 전체적인 페달링에 힘이 실리면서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. 한 바퀴를 남겨놓습니다. 오 번 김성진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. 오 번 김성진에 이어서 육 번 김용남, 그 뒤쪽으로 칠 번 손주영 선수가 있습니다. 오 번, 육 번 대열 바깥쪽에서 칠 번 손주영 선수가 힘을 내면서 대열 앞쪽으로 이동합니다. 안쪽에서 막아서는 오 번 김성진과 뒤쪽으로 육 번 김용남의 대결입니다. 오 번 김성진, 육 번 김용남, 칠 번 손주영, 안쪽 오 번 바깥쪽 육 번과 칠 번, 뒤쪽으로 삼 번 선수까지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일 경주가 끝났습니다. 오늘은 한 바퀴를 끌어가면서 대열 안쪽에서 끝까지 버텼던 오 번 김성진 우승을 기록합니다. 네, 뜨거운 응원의 함성과 열정이 살아있는 경륜 경주 출발합니다. 우종길, 지난 이월 이십칠일 마크로 삼 위의 성적을 기록한 이후 계속 저조한 상황입니다.
강렬한
그리고 대열 두 번째 있는 사 번 임대승 선수가 어제 오 위의 성적을 차지했습니다.
대열 선두는 이 번 박일영, 이어서 사 번 임대승, 그 뒤쪽으로 일 번 김영석, 안쪽으로 칠 번 우종길, 바깥쪽 삼 번 김만섭, 육 번 김경록, 오 번 김덕찬 선수. 중요한 승부 포인트를 정확하게 찾아낼 긴박한 시간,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. 사 번 임대승 선수가 다시 선두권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어서 일 번 김영석, 그 뒤쪽으로 삼 번 김만섭, 안쪽으로 이 번 박일영 선수입니다. 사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을 바라봅니다. 대열 안쪽 사 번 임대승, 그 바깥쪽에서 일 번 김영석이 역전 기회를 노립니다. 사 번 임대승, 일 번 김영석, 일 번 김영석, 삼 번 김만섭, 일 번, 삼 번 뒤쪽으로 사 번, 이 번, 칠 번이 삼 위권에서 후착 경쟁을 펼쳤습니다. 일 번 김영석 선수 마지막에 순발력을 발휘하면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.
전국에 계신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나운서 성현주입니다.
그 사이 칠 번 정지민 선수가 자리 잡았는데요.
네, 부산에서.
칠 번 정지민 선수는 오 번 김원호 선수와 마찬가지로 이 믿음직한 자력승부형의 선수입니다. 자, 어제 경기에서도 어, 자신감 있는 자력승부를 보여주면서 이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었죠. 자, 일 번 조성래 선수 앞선에 이 자력승부형의 두 선수를 앞두고 있고요. 자, 지금 타종이 울리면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. 자, 선두권에는 육 번 조성윤 선수. 자, 여기서부터 오 번 김원호 선수가 긴거리 승부하면서 앞으로 뻗어나오기 시작했고요. 자, 그 뒤쪽에 칠 번 정지민 선수가 따라 붙었습니다. 남은 바퀴 한 바퀴. 칠 번 정지민 선수 뒤쪽 집중 마크 노리는 일 번 조성래 선수. 자, 그대로 삼 코너 통과합니다. 칠 번과 일 번 뒤에 따라붙는 삼 번 주현욱과 안쪽에 오 번 김원호까지 마지막 직선에서 막판 역전을 도모합니다. 일 번 조성래, 바깥쪽에 일 번 조성래 선수. 네, 일 번 조성래 선수입니다. 자, 어제 경기에서 조금 결과로서는 아쉬웠지만 자, 오늘 역시 우승급 강자로서 어,
네, 삼백삼십삼 미터 트랙을 다섯 바퀴 돌아서 결승선에 골이 나는 경주입니다.
자, 오 번 최용 선수가 다시 앞쪽으로 들어왔고요.
경륜경주.
일 번 차봉수 선수가 앞쪽으로 나가자 다시 따라 나가는 육 번 이규민 선수. 일 번, 육 번은 일단 함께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자, 선두는 칠 번의 이승현, 뒤쪽에 사 번 손용호. 자, 이어서 일 번 차봉수와 육 번 이규민 선수인데요. 자, 먼저 나갈 수 있는 선수가 또 득점 일, 이 위에 올라있는 두 선수예요. 일 번 차봉수, 육 번 이규민, 이 두 선수가 선행과 추입이 모두 좋은 선수들입니다. 자, 일 번 차봉수 선수가 먼저 한 바퀴 레이스 시작했습니다. 자, 차봉수 뒤쪽에는 육 번 이규민 선수가 마크하면서 자, 창원권 그리고 득점 일, 이 위에 올라있는 두 선수가 일, 이 위입니다. 뒤, 뒤쪽에는 삼 번의 김계현과 오 번의 최용 선수인데요. 자, 차봉수, 자, 속도가 조금 무딥니다. 바깥쪽에 오 번의 최용, 바깥쪽에 이 번 전종헌. 자, 마지막 직선이에요. 최용과 전종헌 마지막 직선 바깥쪽 이 번과 오 번입니다. 자, 이 번 전종헌 그리고 오 번 최용 선수. 창원권 두 선수가 득점 일, 이 위에 올라 있었습니다만 어제도 몸상
네, 출발했습니다. 우스급 삼 경주 함께하겠습니다. 출전 선수들 일곱 명의 선수, 일 번, 육 번 두 선수는 또 광주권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
육 번의 임섭 선수이고요.
지역별로 나눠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앞에 두 명은 창원권, 가운데 세 명은 수도권, 또 뒤쪽 후방에 두 명의 선수는 아, 인, 아, 광주에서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에요. 사 번의 장지웅 선수가 먼저 선두권으로 나왔어요. 자, 장지웅 선수 뒤쪽으로 삼 번의 권성우 그리고 칠 번의 박진우 선수인데요. 자, 박진우부터 뒤쪽에 오 번 고요한 그리고 이 번 조재호 선수 버티고 있어요. 이제 마지막 한 바퀴고 일 코너 통과합니다. 사 번 장지웅 선수의 긴 거리 속에 삼 번의 권성우가 따라가고요. 자, 오 번의 고요한 바깥쪽에 이 번 조재호 선수입니다. 자, 오 번의 고요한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데요. 사 번의 장지웅 속도 줄지 않아요. 마지막 직선 사 번의 장지웅 그대로 골이 납니다. 사 번 장지웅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그대로 마지막까지 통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과정.
네, 선발급 제이 경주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서동방, 삼 번 구광규, 일 번 임범석, 오 번 이한성, 이 번 조창인, 육 번 한상원 선수와 칠 번 홍미용 선수, 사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 선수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. 삼 번 구광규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삼 번 구광규 뒤쪽으로 일 번 임범석 선수와 오 번 이한성 선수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삼 번 구광규 선수가 단독 선두, 단독 마크, 일 번 임범석 트랙 상단 피치를 올리고 있는 오 번 이한성 선수, 그리고 추입에 나서는 이 번 조창인 선수. 자, 오 번 이한성, 오 번 이한성, 오 번 이한성, 오 번 이한성, 그리고 이 번과 일 번. 오 번 이한성이 선두, 이어서 이 번과 일 번이 이권 접전을 펼친 선발급 제 네, 선발급 삼 경주 시작됐습니다. 칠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. 자, 선발급 제삼 경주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 오정석, 사 번 오정석 뒤쪽은 일 번 이동기 이어서 칠 번 백장문 선수 뒤쪽으로 삼 번 김범중 선수와 이 번 한명주 선수 사 코너 통과. 삼 번 김범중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삼 번 김범중 선수의 작전이 통할 것인가? 삼 번 김범중 선수가 단독 선두 추격하는 사 번 오정석 이어서 칠 번 백장문 선수 뒤쪽으로 이 번 한명주 선수 사 코너 통과. 삼 번 김범중 선수가 계속해서 종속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삼 번 김범중 이어서 사 번, 칠 번, 이 번.
자, 한 바퀴를 단독 선두로 시원하게 끌어갔던 삼 번 김범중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골인했습니다. 네, 제사 경주 우승급 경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. 삼 번의 전준영 선수, 삼 번 전준영 선수가 사 번 양기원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자, 제사 경주 우승급 경주 삼 번, 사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 선수 이제 사 코너 지나서 마지막 큰 바퀴. 삼 번의 전준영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전준영 선수 뒤쪽에서 독점적으로 마크하고 있는 사 번 양기원 선수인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자신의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고요. 이어서 이 번 최순영 선수 사 코너 통과. 사 번 양기원 선수의 스퍼트, 사 번 양기원 이어서 삼 번, 이 번, 오 번 세 명의 선수가 이, 삼 위권 접전을 펼친 우승급 경주 제사 경주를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제오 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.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일 번 윤진철 선수, 마크 작전의 강점이 있는 일 번 윤진철 선수 역시 현재 바깥쪽에 있습니다. 육 번, 일 번, 육 번 최민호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. 육 번 최민호 선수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칠 번 문영윤 선수 뒤쪽으로 이 번 윤진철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. 칠 번 문영윤 선수 바깥쪽에서 젖히는 사 번 이로키 선수입니다. 사 번 이로키 선수가 넘어섰고요. 그 옆쪽에서 이 단 젖히기로 맞서는 오 번 김재영 선수입니다. 버티고 있는 사 번 이로키 바깥쪽 취입하는 오 번 김재영, 오 번 김재영, 오 번 사 번 이어서 육 번 삼 번, 오 번 사 번에 이어서 육 번 삼 번이 삼 위권 접전을 펼친 제오 경주 우승급. 네, 제육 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. 앞쪽으로 이동했고 이 번 양진호 선수, 이 번 양진호 선수가 일 번 박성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하자 일 번 박성현 선수가 다시 이 번 양진호 선수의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
사 번 하수용, 사 번 하수용, 그리고 칠 번 박윤화 선수 뒤쪽은 일 번 박성현, 그리고 이 번 양진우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사 번, 사 번 하수용 선수가 여전히 선두. 사 번 하수용 선수 뒤쪽에서 승부 타이밍을 늦추고 있는 칠 번 박윤화 선수가 이제 반바퀴 삼 코너 젖히기로 막판 스퍼트. 칠 번의 박윤화 선수 바깥쪽 탄력받는 일 번 박성현, 일 번 박성현, 일 번 박성현, 일 번 칠 번 이 번 일 번 박성현, 일 번 박성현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골인한 제육 경주 우승급 네, 칠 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. 선행작전 삼측했던 오 번 최창훈 선수, 오 번 최창훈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서 자신에게 유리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제칠 경주 우승급 경주 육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. 안쪽은 육 번 이길섭, 바깥쪽 먼저 스퍼트 시작하는 이 번 박종태 선수입니다. 이십육 기 선수 이 번 박종태 선수, 이 번 박종태 선수 뒤쪽은 오 번 최창훈 선수, 바깥쪽은 일 번 이홍주, 안쪽으로 사 번 류군희 선수. 이제 삼 코너 통과. 버티고 이 번 박종태 바깥쪽 넘어서는 일 번 이홍주, 일 번 이홍주, 그리고 이 번 박종태, 이 번과 일 번, 이 번과 일 번. 야, 팽팽한 접전이었습니다. 이 번과 일 번이 끝까지 대접전을 펼친 제칠 경주. 네, 심판의 총성이 울렸습니다. 칠 번 장인석 선수가 삼 번 임경수 선수의 뒤쪽에 있습니다.
제팔 경주.
삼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칠 번 장인석, 칠 번 장인석, 칠 번 장인석 선수, 그리고 이 번 류근철 선수, 칠 번, 이 번 두 선수 세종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번 류근철 선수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이 번 류근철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, 사 번 정상민 뒤쪽으로 일 번 박민호 선수, 바깥쪽은 오 번 송현희 선수. 이제 사 코너 통과. 이 번 류근철 옆쪽에서 추입하는 일 번 박민호 선수, 일 번 박민호, 일 번 칠 번 사 번, 일 번 칠 번 사 번, 칠 번 일 번 사 번, 일 번 칠 번 사 번이 삼 파전 접전을 펼친 제팔 경주.
네, 제구 경주 우승급 경주 시작됐습니다. 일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사 번, 칠 번 선수 이제 천천히 이 코너 통과. 일 번 김학철 선수 뒤쪽으로 육 번 강동규 선수 이어서 이 번 손재우 선수 뒤쪽으로 삼 번 박성호, 바깥쪽은 오 번 우성식 선수 뒤쪽 사 번 김명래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육 번 강동규 선수가 먼저 피치를 올렸습니다. 육 번 강동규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, 추격하는 선수는 일 번 김학철 선수와 이 번 손재우 선수. 삼 코너 통과. 육 번 강동규, 육 번 강동규, 아, 낙차사고, 낙차사고로 다섯 명의 레이스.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 먼저 골이 냈습니다. 자, 이번 경주 일 번, 오 번의 낙차로 현재 다섯 명의 선수, 다섯 명의 네, 십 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. 칠 번, 삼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. 이 번 조봉철 뒤쪽은 사 번 이현구, 이어서 칠 번 유태복 선수 뒤쪽은 삼 번 김민준 선수에 이어서 육 번 조영환 선수와 일 번 박승민, 그리고 오 번 김원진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이 번 조봉철 선수가 여전히 선두 밀착 마크, 사 번 이현구 선수 후미 선수 견제하면서 승부 타이밍을 늦추고 있습니다. 이 번 조봉철, 이 번 조봉철 바깥쪽 이제 막판 스퍼트하는 사 번 이현구 선수와 칠 번 유태복 선수, 사 번 이현구, 사 번 이현구, 이 번과 사 번, 이 번과 사 번, 사 번과 이 번, 칠 번. 자, 사 번과 이 번. 사 번 이현구 선수가 막판 추입에 나서면서 결승선 통과한 제십 경주 특선. 네, 십일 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. 삼 번 정혜민 그리고 칠 번 정하늘 선수. 자, 대열 뒤쪽에 있던 오 번 전원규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동서울팀이 먼저 움직였습니다. 오 번 전원규 바깥쪽은 삼 번 정혜민 선수 옆쪽으로, 칠 번 정하늘 뒤쪽은 이 번 정정규 선수와 육 번 김태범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삼 번 정혜민 선수, 삼 번 정혜민 선수, 삼 번 정혜민 선수가 동서울팀을 끌어가고 있습니다. 삼 번 정혜민 선수 바깥쪽에서 역습을 노리고 있는 김포팀의 이 번 정종규 선수입니다. 이 번 정종규 바깥쪽 안쪽 퍼트린 삼 번 정혜민 선수, 삼 번 정혜민, 삼 번 정혜민, 삼 번 정혜민.
동서울팀의 삼 번 정혜민 선수가 위력적인 파워로 네, 특선 경주 십이 경주 시작됐습니다. 바깥쪽에 있습니다. 칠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자, 이번 정윤재 선수, 이번 정윤재 선수가 먼저 스퍼트. 이번 정윤재 뒤쪽으로 육 번 양승원 선수에 이어서 사 번 신은섭, 그리고 삼 번 김형완 선수. 이제 마지막 한 바퀴. 자, 이번 정윤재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입니다. 이번 정윤재 뒤쪽으로 육 번 양승원 선수, 육 번 양승원 선수의 저치기 성공. 육 번 양승원 선수 뒤쪽에는 사 번 신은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양승원, 육 번 양승원 바깥쪽 사 번 신은섭, 육 번, 사 번. 육 번 양승원, 사 번 신은섭. 육 번 양승원 선수와 사 번 신은섭의 이 파전으로 마무리.